안녕. 아, 예뻐. 귀여워.
어떡하냐?
응. 아, 장난치네. 저기도 있다.
네.
일단 요거 먹자.
아이스로 두 개요. 하나 있어요. 네, 11월달 달력 선착순을 드리고 있어요.
우와, 감사합니다.
받아가시고요. 저희가 네이버 영수증 리뷰 이벤트도 하고 있어서.
네. 귀여워. 아, 우리 덕구 닮았어. 맛있어? 응? 응. <laughs> 응? 오. 오. <laughs>
엄청 개구시대.
진짜?
샤워를 시켜도 맨날 다음 때 느려진대.
음.
어디서 뒹구는지 엄청 느려진대잖아.
그니까.
샤워를 시켜도.
아이, 침범박 됐어. 이게 뭐야, 이게? 응? 침범박 됐어. 응?
이게 어렸을 때 같은데?
응, 그런 거 같아. 나 갈게.
뭔가 딱 그게 뭔가 얘 어렸을 때 같은데? 여기 제일 아, 여기 다 같은 데인가 보네.
안녕. 여기는, 우와, 안녕. 아, 귀여워.